안녕하세요. Nari와 Soongo입니다. 올여름 십 년간 몸담았던 발렌시아를 떠난 이강인 선수는 자유계약 신분으로 마요르카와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 년간 계약을 했습니다. 발렌시아는 올 시즌 마르쿠스 안드레를 스페인 프로축구 연맹의 비유럽 연합 선수로 등록하기 위해 이강인 선수를 엔트리에서 제외하면서 이강인 선수는 규정에 따라 자유계약 신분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발렌시아는 마요르카로부터 어떠한 이적료도 받지 못했는데요. 현지 매체는 발렌시아 팬들은 이적료도 받지 못하고 마요르카로 넘긴 구단 결정에 큰 불만을 가지고 있고 아무런 소득 없이 이강인을 방출한 이유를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이천십일 년 발렌시아 유소년팀에 입단함으로써 발렌시아와의 인연을 시작했는데요. 이천십구 국제축구연맹 유이십 월드컵 골든볼을 통해 세계적인 유망주로 인정받았습니다. 하지만 발렌시아에서 많은 경기에 나서지 못한 이강인 선수는 발렌시아와 재계약 의사를 밝히지 않았고 벨기에, 스페인 그리고 프랑스의 여러 팀과 연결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시작 직전 마요르카로 이적한 뒤 다섯 경기에 출전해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 데뷔골을 기록하는 등 출전 기회를 보장받으며 팀에 녹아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강인 선수는 오는 이십삼 일 친정팀 발렌시아와의 경기를 위해 원정길에 오르는데요. 현지 매체들도 유스 시절부터 십 년간 몸담았던 발렌시아를 상대하는 이강인 선수에게 큰 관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여기 현지 매체들의 반응들인데요.
친정팀 발렌시아와 상대하기 위해 메스타야로 다시 돌아온 이강인. 이강인의 갑작스러운 여름 이적은 발렌시아의 선수 관리 문제를 수면 위로 올라오게 만들었다. 유스 시절 빛나는 보석으로 여겨졌던 이강인을 상대하는 발렌시아. 이강인의 재능은 의심할 여지가 없지만 이번 경기에서 침묵한다 해도 그의 커리어에는 지장이 없을 것이다. 그의 가능성은 무한하고 발렌시아는 경기 직후 후회하게 될지도 모른다.
이렇듯 발렌시아 메스타야로 돌아올 이강인 선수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이강인 선수는 최근 마요르카에서의 생활에 만족감을 전해주었는데요. 이강인 선수는 자신은 마요르카에서 잘 적응하고 있다고 밝혔고 코치진들과 동료들에게 많은 도움을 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매우 긍정적이며 행복하고 점점 더 발전하기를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마요르카를 이적팀으로 선택한 이유와 관련해 이강인 선수는 어렸을 때부터 스페인에서 배웠던 자신만의 플레이를 할 수 있는 팀을 찾았었고 축구를 즐기면서 플레이하는 것이 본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마요르카라면 이런 것들을 충족시켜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았다고 전했습니다.
구단과 팬들의 높은 기대감 속에서도 발렌시아를 상대로 본인이 잘할 수 있고 원하는 플레이를 펼칠 수 있길 기대합니다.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Nari와 Soongo였습니다. 감사합니다.